문화사랑 모임입니다. 오, 관심 있는데요. 전통 대중음식 문화사랑 모임은 전통시장에서의 음식 문화를 우리만의 특색 있는 문화 콘텐츠로 개발하기 위해 학습을 실시했습니다. 발표는 김유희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가 여, 여성분, 여, 여, 여성 선생님들만 참석해 주셨는데, 예, 남자로 <laughs> 나왔습니다. 예, 먼저 반갑게 생각합니다. 예, 저희들은 원래는 저렇게 대중 음식 문화로 시작했는데 별로 음식 문화를 많이 못했습니다. 예, 간단하게 시간이 없으므로 넘겨주십시오. 예. 이거 밑에 거죠. 예. 아. 예. 저희들은 이제 어, 똑같은 거 나오네. 에프 파이브 눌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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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원회의를 이제 처음에 오월 달에 이렇게 결성이 됐는데요. 그때 이제 모여서 에, 열 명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에, 했습니다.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했는데 실제로 음식 문화를 하려고 했는데 에, 좀 어렵다, 뭐 먹는 거냐 이래가지고 이제 우리 문화 강좌로 하면서 인문 교양 강좌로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것으로 별자리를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예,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예, 하는데 이건 우리나라 전통의 문화이기 때문에 천문도를 공부하는 겁니다. 아, 이걸 공부함으로써 예, 우리 앞으로의 미래를 알 수가 있었다는 걸 먼저 어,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요거, 요런 문화도 했습니다. 예, 천부경, 홍익인간. 그 다음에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천문도입니다. 에, 사실 강사를 어, 섭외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서양 천문도를 공부한 분은 우리나라에 많지만 우리 동양, 우리 한국의 천문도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았습니다. 단 천문유초라는 책이 있어서 공부했는데 이 천구일을 보면은 우리나라 일이 일어난 일을 예언하고 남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사건이 일어난 것도 다 예언됐고요. 저희들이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건 저 삼일신고 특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음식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분 알지만 켐트레일이라든가 지엠오 이런 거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일일 날 송년회를 모두 마쳤습니다. 예, 이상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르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